괴물 교육생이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인 원탑 배관용접학원입니다. 원탑 배관용접학원의 시그니처 교육과정인 RT 용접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4주차 교육에 접어든 원탑 welder를 꿈꾸는 유망주인데요. 엄청난 실력을 자랑했습니다. 카본 6인치 스케줄 40편 마지막 휠패스까지 28분 만에 끝낸 괴물입니다.
Wow.
담배 피울 시간이 있을 만큼 여유가 있었고 10분 뒤인 38분부터 파이널 용접을 시작했습니다. 파이널 완성하는데 49분 대 50분이 걸리지 않은 빠른 용접 속도입니다. 이제 4주차 교육이고 앞으로 지금보다 힘든 교육과정이 남아있지만 얼마나 더 성장할지 기대가 되는 괴물 원탑 welder 유망주입니다. 용접, 취업은 역시 원탑 배관용접학원.